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우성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차량 기능 설명하는 영상인데요. 해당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준중형 세단 아반떼, 그 중에서 고성능 모델 아반떼 N입니다. 신형 아반떼n, 페이스리프트된 아반떼 N의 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페이스리프트된 일반 아반떼 키 디자인도 이거였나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서. 아, 여하튼 <laughs> 아이오닉 파이브 엔 먼저 보여드렸던 그것도 그렇고 N이 이 블랙 컬러를 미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블랙 컬러를 키 디자인에 입혀준, 그래서 키 디자인 자체가 그래서 다 블랙 컬러고요. 또 하나 차이가 있다면 뒷면 N 마크되어 있는 요게 일반 모델과는 다른 부분일 것 같고, 또 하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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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을 나타내는 일명 스머프 컬러라는 하늘색 컬러도 키링으로 이렇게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반떼 N의 키 디자인은 블랙 컬러에 N 배지가 달린 조약돌 모양이고, 요게 여기 보시면 현대 요 마크랑 이렇게 오버랩 되시죠? 요 키 디자인을 살린 건데 다 블랙으로 처리하다 보니까 잘 안 보여요. <laughs> 그런 어, 장점 아닌 어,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 아반떼, 일반 아반떼도 그렇죠. 아, 키 이용해서 외부에서 시동 걸 수 있는 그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홀드 버튼 활용해서 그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원격 시동을 걸기 위해선 꼭 잠금을 한번 해줘야 돼요. 지금 잠금, 도어가 잠근 상태라고 하더라도 도어를 한번 다시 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홀드 꾹, 그러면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뭐 외부에서도 그렇지만 특히 지하 주차장에서는 소리가 참 우렁찹니다. 그래서 시동 외부에서 걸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홀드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시동 오프 시킬 수 있는, 아, 차량 스마트키 이용해서 차량 외부에서 원격 시동 걸 수 있는 기능, 요것도 아반떼 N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실외에서는 좀 범퍼라든지 이런 디자인이 그냥 일반 모델과 봐도 어, 좀 다른 형태를 하고 있다면, 실내는 페이스리프트된 일반 아반떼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대신 여기 현대 엠블럼 요거를 블랙 컬러로 이렇게 맞춰줬어요. 예, 현, 요즘에는 요 블랙 컬러랑 요 스머프 일명 <laughs> 하늘색 컬러를 주로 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전용 컬러로. 그래서 핸들 중앙에 있는 요 마크의 컬러를 블랙 색깔로, 블랙 컬러로 새롭게 입혀줬고, 그리고는 핸들 자체도 일반 아반떼랑은 다르죠. 음. 가장 큰 차이점은 이렇게 N 전용 버튼 생긴 부분하고 엔지에스, N 그린 시프트, 어, 부스터 모드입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을 한 십 마력 정도, 아반떼 N이 이백칠십 마력인가요? 이백팔십 마력인가? 하여튼 거기서 십 마력 더 더해주는 모드를 할 수가 있는데, 이거 눌러주면 작동 조건이 아니라고 그러네요. 잠깐 조금 움직여 볼게요. 움직여야 작동이 될 겁니다. 차량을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 이십 초가 나와요. 이십 초 동안 아, 차량의 최고 출력을 끌어내서 사용할 수 있는 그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부스터 모드. 근데 이게 먼저 보여드렸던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서는 십 초였습니다. 근데 내연기관은 얘뿐만 아니고 제가 벨로스터 N 탔을 때도 이십 초였던 걸로 기억해요. 부스터 모드는. 어쨌든 내연기관은 이십 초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N 전용 버튼들로 N 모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렇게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N 모드로 빠지죠. 그래서 여기서 계기판 모양도 바뀌고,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면 N custom 모드로 여기 커스텀이라 나오죠. 이런 것들도 빠질 수 있어요. 이 N custom 모드라는 건 뭐냐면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N은 스탠다드, 그러니까 기본적인 N 전용 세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요건데, 요 하단에도 이렇게 어떻게 나와요. 어떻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지, N 전용 모드로 했을 때는 엔진하고 스티어링, 그 다음에 서스펜션의 강도를 어떻게 할지 이런 부분들도 나오고, 오일 온도라든지, 그러니까 일반 모드에서의 계기판 디자인하고는 확 다르죠. 요거는 이제 일반 아반떼에도 있는 거, 단 하나는 요쪽에 여기 들어가는 게 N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트림하고 뭐 요런 것들은 다 동일하고요. 여기서 N 깃발되어 있는 여기 돼 있어 뭐 지포스라든지 오일 온도, 그 터보, 그리고 랩 타임 같은 거, 그런 거 확인할 수 있는 그 인포메이션 하나 생긴 거를 제외하고는 요거는 일반하고 동일하죠. 대신 N 모드를 들어가면 계기판은 이렇게 변한다. 멋있습니다. <laughs> 저 슈퍼카를 연상시키는, 어, 그런 계기판 디자인이란 말도 있었고, 어쨌든 이건 상당히 멋있고, 자, 먼저 했던 커스텀 모드, 그거는 여기 보면 중앙 이 디스플레이에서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건 이제 아반떼하고 똑같죠. 일반 아반떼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메인 페이지고 항목들 할 수 있는, 단 하나 차이 있는 건 여기 있죠. N 모드가 하나 추가가 됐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N 전용 모드로 해서 이쪽에서 이제, 아, 각각의 세팅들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스로틀 있죠? 악셀 가져가면 이렇게, 아, 스로틀 얼마나 가져가는지, 그리고 브레이크 압력, 브레이크 밟을 때 압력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오일 온도랑 냉각수 온도, 랩 타임, 그리고 서킷 같은 경우에는 국내 서킷을 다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 별도의 장비가 없더라도 여기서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기능들도, 아, 이전에 아반떼도 있었죠. 동일하지만, 아, 동일한 기능이 아반떼 신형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도 반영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먼저 보여드린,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어, 아이오닉 파이브 엔 전기차에도 이어졌죠. 그거 이제 전기차 전용으로 들어가지만 어쨌든 여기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항목에서는 이렇게 눌러주면 이게 편집이 가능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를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를 제어할 수도 있고, 이쪽에 있는 항목을 끌어올 수도 있고, 초기화시킬 수도 있고, 이건 태블릿 사용하는 방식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본인들이 차주가 자주 원하는, 아, 차주가 자주 바라봐야 되는 항목으로 원하는 대로 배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페이지로 가면 여기서 이제 나와요. 커스텀 원과 커스텀 투.
아, 먼저 말씀드린 대로 이건 개별 설정입니다. 그래서 custom 원에서는 나는 엔진 세팅을 normal로 할래, 스포츠로 할래, 스포츠 플러스로 할래, steering wheel은 어떻게 할래, 서스펜션, 트랜스미션 다 개별적으로 일일이 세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맞춤, 나는 엔진 파워는 스포츠를 하겠지만 스포츠 플러스를 하겠지만 steering은 좀 풀어주고 싶어, 서스펜션도 좀 풀어주고 싶어. 대신 custom 투에 가면 요때는 엔진이고 뭐고 다 나는 full로 하고 싶어, full 세팅하고 싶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팅한 항목을 예, 버튼을 눌러주면 한 번에 불러올 수 있는 요 기능입니다. 개별 세팅을 N모드, 어, 제, 어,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N 세팅값뿐만 아니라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고 그걸 한 번에 모드로 불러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버튼이 두 개죠. N이. 요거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로 빠져요. 일반 드라이브 모드. 근데 아반떼는 여기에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그럼 요건, 요거는 뭐냐? 요거를 각각 N 모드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N 버튼들로. 음, 여기서 N으로 빠졌죠? 한 번 누르면 N custom 빠졌죠? 그럼 custom 이로 빠질 버튼이 없어졌잖아요. 원래 이거는 원이고 투고 뭐 이렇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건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시면 설정이 있어요. 설정 들어가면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조작하실 수 있어요. 예전에 현대자동차 타셨던 분들은 요 버튼이 익숙하실 겁니다. 뭐 사용자 버튼 해갖고 요 별표를 내가 원하는 미디어로 바꾸든지 뭐 애플카플레이 넘어가는 거 바꾸든지 이렇게 좀 즐겨 사용하셨을 텐데, 여기는 N은 N 전용도 나옵니다. 그래서 오른쪽 N 버튼은 뭘로 할 것인가? 지금 드라이브 모드가 되어 있잖아요. 요걸 custom 원으로 바꿔주면요. 자, N이죠. custom 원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오른쪽 요거는 내가 custom 투로 바꿀게. 그러면 N이죠. 여기서 요거 눌러주면 custom 투 이렇게 바뀌죠. 요거는 custom 원, 요거는 custom 투. 요렇게 설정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N 전용으로 나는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N 전용으로 버튼을 활용하시면 되고, 근데 막상 N을 주행하면은 winding을 하거나 서킷 주행할 때도 서킷 원, 아, 대부분 custom 원을 많이 활용하실 거예요. 내가 가장 즐겨 사용하는. 그리고 custom 투는 뭐 서킷 전용이라든지 그렇게 가실 때 전용, 뭐 요렇게 활용을 하실 겁니다. 어, 그러지 않을까 예상을 해요. 저는 타보니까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 같은 경우 일상할 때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듯이 왼쪽을 드라이브 모드로 맞춰놓고요. 오른쪽은 custom 원으로 이렇게 해놔요. N에서 custom 원. 이게 그냥 custom으로도 바로 빠집니다. N 갔다 custom 갔다가 하는 모드랑 그냥 custom N, custom 투 이렇게만도 할 수 있어요. N 안 거치고. 어쨌든 이렇게 해놓으면 요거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가 이쪽에도 있지만 막상 주행할 때는 여기 있는 게 편하거든요. 드라이브 주행 모드 바꿀 때. 그래서 이건 일반 드라이브 모드 활용할 때 사용하는 버튼으로 해놓고, 요건 바로 N 모드랑 custom 원 요 정도. 그리고 내가 뭐 서킷을 가거나 했을 때는 요 방금 보여드렸던 대로 버튼의 기능을 달리해줘서 원, 투로 배열해 놔도 되고, 어쨌든 요거는 뭐 사용하시는데 바꿀 수는 있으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어떨까.
자, 그래서 N 전용 모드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뿐만 아니라 보여드렸던 대로 여기서, 어, 웬만한 모드는 다 활용할 수 있고, 여기 지포스, 아, 항목 아니라 launch control도 여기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다 이쪽에서 세팅하고 관리하실 수 있고요. 다 이외 퍼포먼스 옵션 이런 것도 launch control은 몇천 알피엠에서 가속을 시키겠다. 뭐 개별적으로 다 설정도 가능합니다. 알피엠. 그리고 기어 변속 지시 등, 기어 알피엠이 어느 정도 찼을 때 기어 변속하라는 지시음 들을지 안 들을지 이 체크박스 하고 안 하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N파워 시프트라든지 N Track Sense Shift, 요 기능들은 거의 뭐 트랙 주행할 때 필요한 기능들이라. 자, 그 다음에 Active Sound Design, 요거는 가상 사운드입니다. 그러니까 아반떼는 실제로 팝콘도 튀기고요, 실제로 배기음입니다. 엔진 사운드도 들리고, 근데 그거에 가상 사운드를 더해서 조금 더 좀 더 강도를 더해주는 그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뭐 요즘에 많잖아요, 가상의 사운드 스피커에서 들려주는. 그래서 강하게 해놓으면 이런 느낌이고, 보통은 약하게. 이건 큰 차이 없네. 달릴 때는 차이가 나는데 정지 상태는 안 나요. 요걸 꺼볼게요. 아예 요건 끈 거고, 키면 어, 조금 더 우렁차지죠. 어, <laughs> 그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퍼포먼스 active sound도 설정할 수 있고, 사운드도 여러 개를 제공을 해요. 뭐 고성능이라든지 스포츠카 주행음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리고 세부적인 음량도 다 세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요게 스포츠고 요게 high performance, 티씨알, 랠리. 아예 아이오닉 파이브 엔처럼 가상의 배기음이 아닌 어쨌든 합성해서 들려주기 때문에 조금 더 음, 자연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가상 배기음은 이쪽에서, 그러니까 N 관련해서는 다 이쪽에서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자, 얘는 해당 차량은 옵션이 음, 그 라이트 N 이렇게 돼갖고 로고 들어가고 버킷 시트 된 그건 아니고, 컴포트라고 해서 전동, 음, 보조석까지 전동하고 하는 그 옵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N 마크도 돼 있고 전용 시트 되어 있고, 요 시트의 장점은 그 불 들어오는 버킷 시트 그거보다는 홀딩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몸지지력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할지 몰라도 일상 주행하기에는 저는 이 시트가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전동이 돼요. <laughs> 전동 돼야 됩니다. 일상 주행하는데 이 수동이 아 사실 좀 그래요. 음. 어쨌든 전동되고, 두 번째는 통풍이 됩니다. 걔는 통풍이 안 되잖아요. 얘는 통풍까지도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정말 세컨 카가 하나 더 있으셔서 난 아반떼를 그냥 가지고만 놀고 싶어, 서킷도 가고 winding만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라이트 시트 하셔도 되겠지만, 나는 일상에서도 좀 타고 싶고 음, 아반떼처럼 이용하다가 그러다가 난 좀 달리고 싶을 때 또 달리고 싶어, 난 좀 아반떼이지만 편하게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 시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양은 그게 훨씬 이쁘긴 하지만 어쨌든 어, 전동도 되고 어, 통풍도 되고 일상 주행할 때 조금 더 적합하고, 또 일반 아반떼랑 비교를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좀 하드해요. 조금 더 단단하기 때문에 요 쿠션감도 조금 더 있어서 얘가 그런 승차감적으로 좀 더 완화를 해줄 수가 있는 부분도 있어서 어, 요 옵션은 대신 요 전동되는 그 옵션은 넣어갖고 쓰시면 되지 않을까. 이외에는 뭐 아반떼 여기 N 마크 들어가고 요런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일반 아반떼랑 동일합니다. 아, 구성은 다 동일하고, 음, 요건 이제 아반떼 공통사항이기도 하, 하겠지만 어쨌든 일반 기능도 잠깐 살펴볼게요. 아, 여기 차량 들어가면 일반 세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반떼는 요즘 들어가는 그건 아니에요. 이것도 일반 모드로 보여드릴게요. 일반 아반떼처럼. 아, 요즘 현대에서 최근 뭐 그랜저라든지 소나타라든지 코나에 적용됐던 그 최신의 인포 시스템은 아니에요. 뭐 한 세대 이전 음, 인포 시스템이긴 한데, 그래도 이것도 뭐 깔끔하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요 계기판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 진짜 요즘 나오는 계기판 <laughs> 요거는 이전 거라, 그리고 N 모드도 있어서 더 이쁘게 볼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아, 요즘 적용되는 거보다는 한 세대 이전에 인포 시스템이 아반떼에는 반영이 되어 있고, 처음에 운전자 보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음, 그래픽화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는 이제 이전하고 동일하게 텍스트화 되어 있어요. 운전자 보조 기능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주행을 비롯해서 대부분 다 운전 어시스트 기능들입니다. 안전한 기능, 안전한 주행에 도움을 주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한 번씩 보시고 체크하시면 되겠죠. 웬만해서는 다 음, 체크를 하시고 사용하시길 어, 추천을 드려요. 뭐 안전에 조-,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체크박스가 되어 있으면 요건 쓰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체크박스가 이렇게 풀려 있으면 쓰지 않겠다, 요건데, 여기서 하나 알아볼 건 후측방 모니터입니다. 후측방 모니터라는 건 뭐냐면, 여기 방향지시등 왼쪽으로 넣으면 이쪽 사이드 미러에 있는 카메라 활용해서 화면 보여주는, 오른쪽 넣으면 오른쪽 화면 보이겠죠? 요게 바로 후측방 모니터입니다. 근데 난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좀 어지러워, 나는 보기가 싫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해제하시면 돼요. 요거 해제하게 되면 자, 왼쪽 오른쪽 안 들어오죠. 그러니까 난 요거 쓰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기능 해제해 놓고 쓰시면 되고, 나는 보이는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기능 켜놓으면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후측방 모니터를 비롯해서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이쪽에서 다 세팅을 하시면 되고, 자, Active Sound Design은 먼저 N 모드에서 보여드렸던 가상 사운드, 각각의 사운드랑 크기를 설정할 수 있는, 자, 그리고 클러스터 보겠습니다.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 계기판, 음, 클러스터인데요. 여기 보면 테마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드라이브 모드 바꿔볼게요. 스포츠, 에코, 노멀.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마다 그래픽도 좀 바뀌면서 무엇보다 컬러가 좀 바뀌는, 그래서 해당 주행 모드를 알려주는 요걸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큐브라고 있어요. 요걸 하게 되면 요거는 요렇게 나옵니다. 요건 드라이브 모드에서는 지원 안 되는, 아, 계기판이고요. 요때는 드라이브 모드로 바꿔도 변화는 없어요. 이렇게 약간의 액션만 가해질 뿐이지, 아, 요거 외에 요런 큐브 아, 음, 계기판 디자인도 보여주고, 요 밑에 보면 드라이브 모드 연동 밑으로 A, B, C가 있습니다. 요건 뭐냐면 만약에 B를 해놨다, 그럼 요거는 스포츠 모드였잖아요. 근데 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이 바뀌는 게 싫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B로 설정해 놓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바꿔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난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마다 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드라이브 모드 연동에 맞춰 놓으시면 보여드리는 대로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마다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개별 설정해 놓으시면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근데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서는 요게 N도 설정을 할 수가 있었어요. 난 이거 다 싫어, 난 그냥 무조건 N으로 놓고 탈 거야, 디자인은 난 그게 제일 이뻐 할 때 설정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반떼는 그것까지는 지원을 안 해줍니다. 이건 이전 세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어쨌든 N은 요거 누르셔서 어, 전용 모드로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일반 모드는 이렇게 해서 드라이브 모드별로, 음, 계기판 디자인을 바꿀 수 있다. 자, 그리고 시트입니다. 시트 들어가게 되면 시트 위치 변경할, 이건 뭐냐면 이거 체크해 놓으시면, 자, 시트 운전석 이렇게 바꾸게 되면 그래픽으로 보여줘요. 어느 부분을 조작을 하고 있나. 난 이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기능 켜놓으시면 되고, 나는 싫어 하시는 분들은 꺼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열선 통풍 편의, 요거 같은 경우에 뭐냐면 공조 연동 자동 제어입니다. 그래서 온도를 설정을 해놓게 되고 이 기능을 켜놓게 되면 이 공조기 온도에 따라서 아, 기온이 내려갔다 하면 핸들 열선이 자동으로 들어오고, 뭐 기온이 올라갔다 하면은 시트의 통풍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되고, 그 기능입니다. 그 기능을 쓸지 안 쓸지 설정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승하차 편의, 요거는 뭐냐면 운전석 시트를, 이게 전동 시트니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메모리도, 메모리 기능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시동을 끄고 내릴 때, 음, 그때 운전석 시트를 빼줘요. 좀 더 편하게 내리라고. 그 길이를 길게 빼줄지 짧게 빼줄지 그 기능을 사용 안 할지 요걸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타게 돼서 다시 시동을 걸면 원 상태로 시트를 복귀도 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도어 부분. 도어 부분에서 볼 거는, 아, 여기 스마트 트렁크 요거 있어요. 스마트 트렁크라는 건 뭐냐면 스마트키 소지하고 차량 뒤쪽으로 갖고 이 초인가 삼 초인가 사 초인가 이렇게 서 있으면은 트렁크 자동으로 개폐되는 그 기능 쓸지 안 쓸지. 자, 그리고 편의.
편의 항목 보면은 여기서는 음, 휴대용 무선 충전 시스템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반떼는 이쪽에서 무선 충전하면 돼요. 스마트폰 이쪽에 놓으면 무선 충전 됩니다. 근데 스마트폰 하는데 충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기능이 해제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꺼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확인해 보시고 음, 요 꺼져 있으신 분들은 활성화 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놓으면 충전이 되는. 자, 그리고 반자율주행 시스템. 반자율주행 시스템은 일반 아반떼랑 비교해서 차이는 없습니다. 동일한 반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이 됐고, 먼저 이쪽에 있습니다. 핸들의 오른쪽 이쪽에 보면 요 핸들 아이콘 된 요 버튼 있어요. 요거 눌러주면 이렇게 바로 인식합니다. 그러면 이때는 핸들 잡고 있지 않아도 차선과 차선 인식해서 차선 중앙 잡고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대부분 다른 타 브랜드에서는 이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smart cruise 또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연동돼서 어, 작동을 하는 반면 현대, 기아 그리고 제네시스의 이 차선 유지 어시스트는 별개로 현재처럼 페달만 조작하고 핸들은 스스로 조향을 해주는, 어, 따로 작동을 시킬 수 있게끔 해준 부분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요거 크루즈 되죠. 크루즈 버튼 누르면 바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속도는 요거예요. 요걸로 올리면 이, 이렇게 일씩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고요. 쭉 올리고 있으면 십씩 올라갑니다. 음, 여기는 강변북로니까 팔십에 이렇게 맞춰놓으면 이때는 지정해 놓은 속도 내에서 앞차와의 거리 계산해서 브레이크나 가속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mart cruise control까지. 그래서 현재처럼 핸들 잡고 있지 않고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여기까지는 뭐 일반 아반떼랑 동일합니다. 음, 그리고 이전에 아반떼 이 smart, smart cruise control은 어, 여기가 사이드가 수동이었죠. 그때는 이 바, 어, 스마트 크루즈가 거의 반자동이었어요. 그러니까 속도가 어느 정도 줄어들면 음, 스마트 크루즈가 풀려버리는, 속도가 줄어서 어, 스마트 크루즈가 해제되면 또 다시 설정해줘서 다시 설정을 해줘야 되는 그 시스템이었던 반면, 현재 일반 아반떼도 제가 기억하기에는 스마트 크루즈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현재는 상위 세그먼트, 상위 모델들에 들어가는 그 smart cruise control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래서 반자율주행 시스템은 일반 아반떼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어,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어, 먼저 보여드렸던 아이오닉 파이브 엔하고 좀 다른 부분은요, 이 반자율주행 그 smart cruise control이 아반떼 파이브 엔에서는 이 N, 요게 N이죠. 뭐 이거는 뭐 버튼 구성을 바꿀 수는 있긴 하지만 어쨌든 눌러주면 바로 N 모드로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서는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 시스템이 off가 됐었어요. 전자 장비의 일정 부분들이, 일부분들이 해제가 되면서 smart cruise control 기능도 같이 해제가 됐었습니다. 근데 아반떼 N에서는 살아있어요. 어, smart cruise control 됩니다. N 모드에서도. 이게 제 기억으로는 기존의 아반떼 N은 이게 해제된 건, 아, 하여튼 아, smart cruise control이 안 되는 걸로 제가 기억 됐었나? <laughs> 어쨌든 그 일반 아반, 어, 기존 아반떼 N을 탄 지가 꽤 오래돼서 아이오닉 파이브 N 때는 안 썼거든요. 어, 제가 그건 기억하고 확실히 기억하고 있는데, 아, 아반떼 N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이 돼요. 그래서 N 모드에서도 이렇게 반자율주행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